안녕하십니까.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. 한때 중국 시장은 우리 기업한테 뭐 황금 시장이었죠. 세계 2위의 시장이고 우리의 최대 교역 상대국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중국 경제가 여러 가지 변수로 어려워지니까 지금 K 기업이 처한 딜레마는, 차이나 딜레마는, 야, 저 중국 시장에서 나오느냐. 근데 어떻게 중국 시장을 버리냐. 세계 2대 시장인데 하는 차이나 딜레마가 있는데 외신에 재밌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 중국 시장에서 물 먹고 전화위복이 되었고 global success로 이룬 기업이 있다. 그리고 지금 뭐 GM을 제끼고 세계 2위를 위해서 뭐 등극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, 뭐 현대기아그룹이죠. 사실 현대기아그룹은 중국 시장에서 나온 게 아니고 쫓겨났어요. 2017년에 이제 우리나라에 사드를 배치하니까 베이징이 강력하게 항의하고 보복을 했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K 제품 뭐 불매운동을 벌이고 여기에 대해서 한 방 맞아갖고 롯데그룹이 철수했잖아요. 근데 K기업을 부당하게 압박하고 뭐 벌금 매기고 규제하고 이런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자동차라는 게 굉장히 그 이미지가 있는 거니까 중국 사람들이 현대기아차를 안 살려 그래갖고 2016년만 해도 180만 대 팔았는데 작년에는 40만 대로 그냥 뭐 4분의 1 이상 수준으로 훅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중국 시장에서 쫓겨난 거죠. 근데 국가든지 기업이든지 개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이 중요한 거죠. 그러니까 이제 현대기아그룹이 중국 시장에서 손 털고 미국하고 인도하고 유럽 시장으로 진출했는데 지금 현재는 경상이익이 이 세 지역에서 세 자리 숫자로 팍팍팍 올라왔고 현대기아그룹이 얻는 경상이익의 90% 이상이 미국, 인도, 유럽 시장에서 들어온다 이겁니다. 그래갖고 뭐 지금 현재 세계에서 3위, 자동차 판매가 3위입니다. 도요타, 폭스바겐, 현대인데 여러분 놀랍게도 GM, 포드를 제꼈어요. 근데 지금 요새 폭스바겐에 후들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2위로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가 중국 시장 의존해서 현대 기아그룹은 5%인데 폭스바겐은 33%예요. 근데 중국 시장이 점점 나빠지잖아요. 폭스바겐이 중국 시장에서 판매가 2019년에 423만 대였는데 작년에 307만 대고 금년은 더 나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 시장에서 쫓겨난 현대기아그룹은 다른 시장, 황금 시장에서 기회를 찾았는데 폭스바겐은 중국 시장에서 안주했고 단물 빨아먹다가 지금 여러 가지 자의반 타의반으로 중국 시장에서 물 먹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금년 3, 4분기에는 중국 판매가 15% 감소했고 폭스바겐의 순이익이 64% 감소했습니다. 이건 완전히 중국에서 죽쓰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중국을 제외한 세계 시장에서 현대기아그룹은 680만 대 파는데 폭스바겐은 620만 대 팔아요. 거의 비슷하게 파는 겁니다. 특히 이제 그 현대기아그룹은 황금 시장에 미국 시장을 잡고 있고 EU도 확실히 잡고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인도에서 자동차 생산을 해갖고 이 인도 국내만 파는 게 아니고 제가 인도 첸나이에 있는 현대자동차 그 공장을 가봤는데 거기서 이 중앙아시아, 이 유럽 쪽으로도 나가더라고요. 근데 2019년에 인도의 생산량이 55만 대였습니다. 제가 한 10년 전에 갔을 때는 30만 대 규모였는데 그 사이에 19년에 55만 대로 늘었다가 작년에는 100만 대로 팍 늘고 인도뿐만 아니라 체코, 터키, 슬로바키아에도 현대기아그룹이 공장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에서 지금 3등입니다. 3등이고 160만 대 팔았는데 특히 전기차 시장은 시장 점유율이 10%고 테슬라 다음이에요. 테슬라 다음으로 2등을 접근하고 있죠. 저거 글로벌 완성차의 신차 판매량을 보면 도요타가 273만 대, 폭스바겐이 217만 대, 현대가 177만 대, GM이 147만 대, 그 다음에 스텔란티스는 푹 떨어졌어요. 110몇만 대고, 그 다음에 비야디가 6등으로 올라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비야디는 미국 시장에 들어가지 못합니다. 그다음에 포드가 100만 대 수준 뭐 이런 식으로 딱 돼 있는데 문제는 신차 판매량뿐만 아니고 이 돈 버는 거 있잖아요. 경상이익에서도 폭스바겐을 추월하고 있습니다. 년도 3, 4분기에 현대기아는 46억 불 경상이익이 났는데 폭스바겐은 30억 불. 그 다음에 금년 1월부터 9월까지 쭉 누적 경상이익을 보니까 저 도표에서 보듯이 현대기아 그러면 153억 불인데 폭스바겐은 135억 불. 그 자동차 판매뿐만이 아니고 경상이익은 이미 현대기아그룹이 폭스바겐을 추월하고 도요타를 바싹 따라가고 있어요. 지난 9월에 경상이익률이 도요타가 10.4%였는데 현대는 10.2%, 뭐 거의 동률로 올라가고 폭스바겐은 반토막입니다. 5.4%밖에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그러면 뭐 판매량, 이익만 그러냐? 아, 품질도 뒤지지 않죠.
뭐 과거에 뭐 우리는 뭐 그 현대 기아차는 깡통차라고 뭐 미국에서 비유하는데 이제는 그런 차 단계를 지나갔어요. JD 파워하면 세계적인 이렇게 자동차 평가 기관인데 연속 3위 Top Performance Market Brand라고 이제 현대 기아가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BMW, 벤츠, 도요타 하면 껌뻑 하잖아요. 근데 이 JD 파워에 하면 현대 기아의 브랜드가 BMW나 도요타보다 한 수 위라는 거고, 뭐 세계에 여러 가지 상이 많은데 66개 상을 받았는데 뭐 현대그룹이 28개, 기아그룹이 27개, 그다음에 제일 이렇게 상 많이 받는 게 이제 전기차 부분에서 아이오닉 계열하고 제네시스 계열이 제일 상을 많이 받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그 외신에 보면은 지금 이 중국에서 잘하고 있는 기업이 그 테슬라예요. 저 테슬라도 결국은 중국에서 손 털고 나오는데 중국에서 그냥 철수하느냐, 그렇지 않으면 그 테슬라 경영권을 중국 토종기업에 매각하고 나오냐 이겁니다. 왜냐하면 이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점점 견디기 힘든다는 거예요. 뭐 중국이 우선 점점 갈수록 국산품 뭐 애용 운동으로 가고 중국 정부가 보이지 않게 차별 대우를 하고 또 비야디 같은 토종 기업의 경쟁력이 올라가고 제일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 견디기 힘든 게 지금 중국 시장이 그 특히 전기차 생산 과잉이잖아요. 1000만 대 규모인데 수요는 이거 뭐 안 되니까 모든 비야디니 뭐 체리 같은 중국 그 우수한 기업, 토종 기업들이 덤핑으로 하고 막 가격 경쟁을 막 하는 거예요. 가격을 내리면서. 근데 뭐 중국 토종 기업들은 정부 보조금이 있으니까 견딜 수 있는데 테슬라 같은 기업은 그런 과당 경쟁에 견딜 수 없으니까 결국 손 털고 나올 겁니다. 자, 그러면 현대 기아그룹의 앞길이 탄탄대로냐? 그렇지는 않은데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 변수가 있어요. 어느 나라든지 이게 오토 이슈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한 통상 이슈잖아요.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 툭 하면 관세 뭐 100% 매겼다, 60% 매겼다 하고 있는데 내년에 백악관에 취임해서 이 한미 간의 automotive 이슈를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현대기아그룹의 어떤 그 미국 시장 진출하고 세계 시장 진출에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K산업, K기업 원더풀입니다. 감사합니다.